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주운정 삼 에이 삼십칠 블록 영구임대주택 추가 및 예비 입주자 모집 소식입니다. 건설 위치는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 삼백팔십오 번지 일원이며 금매 모집 호수는 이십육 에이형, 당첨자 삼백오십이 호, 예비자 백육십 호이며 입주 예정일은 이십삼 년 이월 예정이지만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며 정확한 입주 시기는 추후 개별 통보합니다. 임대 조건을 살펴보면 이십육 에이형의 가군 임대보증금 이백육십만 삼천 원, 월 임대료 오만 천팔백사십 원, 나군 임대보증금 천사백오십구만 육천 원, 월 임대료 십만 이천구십 원이며 가군 해당자는 공공주택특별법 시행규칙 별표 삼 제일 호 가목부터 라목에 해당하는 자이며 나군 해당자는 가군 해당자 이외의 영구임대 입주 가능한 자입니다. 계약금은 계약 시, 잔금은 입주 시 완납하여야 합니다. 신청기간은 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부터 구월 이십삼일, 입주 대상자 및 동호 배정 발표일은 십이월 이십칠일 십칠 시 이후, 계약 체결일은 이십삼 년 일월 구일부터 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까지입니다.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파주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된 성년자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및 자산보유 기준, 기타 법에 정한 요건을 충족 및 입주 자격 제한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성년자, 신청자는 민법상 성년자이어야 합니다. 단, 세대주인 미성년자도 신청, 신청 가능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세대에 속하는 사람 전체가 무주택인 세대의 구성원입니다. 세대 구성원은 신청자, 신청자의 배우자, 신청자의 직계 존속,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 존속, 신청자의 직계 비속, 신청자의 직계 비속의 배우자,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 비속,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 비속의 배우자입니다.
소득 및 자산보유 기준의 세부 기준을 살펴보면 소득은 신분별 입주소득 기준, 월평균 소득, 자산은 총 자산 기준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총 자산가액 합산 기준 이억 사천이백만 원 이하, 자동차 기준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개별 자동차 가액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입니다. 일 순위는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가 해당이 되며 이 순위는 차, 가, 타가 해당이 됩니다. 배점 기준표는 공고일 기준이며 배점 항목을 살펴보면 파주시 거주기간, 신청자 연령, 무주택 세대 구성원 수, 가점입니다. 동일 순위 내 경쟁 시 선정 순서는 배점 합산, 파주시 전입일자가 오래된 자, 세대 구성원 수가 많은 자, 신청자 연령 높은 자, 추첨순입니다. 공통제출 서류를 살펴보면 영구임대주택 공급신청서, 예비입주자 중복선정 불가사항 확인서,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동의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신청자격증명서, 기타 서류이며 모든 제출 서류는 모집공고일 이후 발행분에 한합니다. 마지막으로 파주운정 삼 에이 삼십칠 블록 이십육 에이형의 평면도를 첨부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